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천국에 있습니다. 이 땅에 있지 않죠. 그러기에 우리가 어디에서 태어났는가, 우리의 소속이 무엇인가는 아주 중요합니다. 비록 땅의 것을 먹고 또 호흡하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진정, 진정한 근원은 천국에 있다는 걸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은 잠깐입니다. 쉬 지나가고 천국 갈 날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이 땅의 삶의 환경 속에서도 주님 안에서 끝까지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들을 버리는 것이 뜻이냐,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십일 장 일 절을 통하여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렸냐? 아니라는 거죠. 바로 바울 자신도 이스라엘인이고 하나님께서 택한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셔서 그로 말미암아 후손으로 태어난 베냐민 지파가 자기다, 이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구별이 없고 차별 없이 모든 사람들의 주인이시며 그 가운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자기 백성이라는 거예요. 혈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영접하는 자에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데 그것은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는 뜻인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주신 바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뜻이 여호와의 열심으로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죽였고 제단들을 헐었고 오직 불의와 부정과 탐욕이 가득한 그러한 모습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아합 왕 때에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가 이 왕비가 되고 나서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의 길을 걷고 말았죠. 우상 숭배에 빠졌던 겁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것이죠. 하나님 없음을 원하는, 하나님 없음을 원하여 요구하는 그러한 시대적 변화 속에서 결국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그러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이 엘리야를 통하여 팔백오십 대 일의 갈멜산 하나님의 영적 대결에서 큰 승리를 맛보게 하셨지만 그가 그러한 상황 속에서 탈진하고 나서 그가 한 일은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거죠. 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을 남겨두었다. 그 속에도 숨겨둔 믿음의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숫자가 많고 적는 게 중요하지 않죠. 대한민국이, 우리나라가 조선 이후 평양이 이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별칭을 갖고 있듯이 영적 큰 부흥의 역사를 일으켰을 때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북한에는 어떨까요? 지금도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이 있으며 그들이 정치범 수용소에서 아오지 탄광에서 그 고통을 당하면서 후손들을 이어가며 믿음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그들은 고난받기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 시련 속에서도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은혜로 택하셨다는 거죠. 은혜로 택함을 입은 자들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아, 남아, 남은 자 사상, 렘넌트 신앙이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따로 구별하여 남겨두신 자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끝까지 주를 부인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끝까지 주님을 인정하고 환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박해가 와도 정말 처음 세례받을 때 결심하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신앙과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선한 행실 혹은 나의 어떤 자격이 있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은혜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거저 주시는 바 택할 자를 택하시고 사랑할 자를 사랑하심으로 우리 같은 어리석은 인생들에게 긍휼을 베푸셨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 사랑과 은혜 앞에 더 감사하며 더 겸비하고 겸손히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비하는 자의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와 은총을 베푸실 때 그 본다 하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보지 못하게 하시고 듣는다 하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듣지 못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왜? 마음의 강팍함과 완악함과 교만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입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볼 수 있다? 내 힘으로 들을 수 있다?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셨기에 우리가 믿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처럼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와 은총을 베푸시는 기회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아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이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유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결국은 독이 되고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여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진리 안에 있는 겁니다. 진리 아니고 모든 것은 불의가 될 수 있죠. 사람을 안다 하지만 사람을 알므로 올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신 바 되어서 은혜를 입은 자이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아신 바 되어 나를 사랑하시고 은총을 입혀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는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주님 나만 남았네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래서 은혜 아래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아래 있을 때 우리의 눈은 더 밝아지고 주님을 더 볼 수 있게 되고 또 주님의 그 말씀 안에 아멘하여 응답하고 화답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은혜 받을 만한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불의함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오히려 이방인 가운데 구원받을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는 이방인 가운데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가운데 구원받았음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주를 섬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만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뜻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믿음의 길을 따라 우리는 예배자로 주 앞에 섭시다. 주님 앞에 발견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순교자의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따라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강팍함과 완악함과 교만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바를 보지 못하고 들려주시는 것을 듣지 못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긍휼과 자비로서 함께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고 영원한 천국에까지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충만케 하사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한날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기쁨과 평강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